말했고 난 이를 내. 난 따라오겠지. 와, 머리가 엉망이네. 머리 좀 보고 와야지. 점점 더 커져가네. 목표는 이해 못해. <clears throat> 하나밖에. <clears throat> 애초에 머리는 I didn't change. 말했고 난 이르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따라오겠지. 지금 그 뭐지? <clears throat> 합주하다가 디제이 형이랑 같이 합주하다가 가기 전에, 아, 여러분들 공연 오시나요? 너무 그 라디오 vibe인가? 땀을 좀 흘려가지고 머리가 지금 이 상태야. 오케이. 다들 오신다는데요. Sup, 디제이 치치?
왜 뛰어?
<laughs> 뭐야?
엠피보.
뭐?
아,
오, 약간 느낌이 있는데?
근데 아, 뒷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.
음, 여기 와이파이가 없나 원래? 느린 것 같네. 티켓팅 하다가 웨이비 서버 개 때릴 뻔했어요. 왜 때려 또. <clears throat> 옆에는 디제이, 디제이 해주는 같이 이제 공연 준비하는 디제이 형이고요. 디제이 치치라고 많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쉣. 티켓팅 엄청 빡셌어요. 다 보러, 보러 오시죠? 보러 오세요? 안 오세요? 그것만 말씀해주세요.
두 손으로 따봉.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<clears throat> 취소표? 그게 취소표가 뭐라 그랬지? 네, 취소표가 있, 있긴 있을걸요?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, 아무튼 뭐, 자세히는 모르는데, 그, 뭐라 했지? 이제 무통장 입금에 입금이 안, 다음날까지 안 되면, 이라 그랬나?
응, 맞아.
음, 하루?
하루
하루 이게 지나면은, 음, 자동 취소 된다고 했어요.
자동 취소.
백 명 인원이요? 백 명이 아니고 이백오십 명으로 알고 있는데? 이백오십 명, 백 명은 아닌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양도 받는 게 뭐예요? 양도 받는 게 양보를 받는 건가? 양보를 받는 거야? 양도하는 게? 제주도에서 오시는 분이 계시대요.
와,
쉣.
더 멋있게 준비해야겠는데?
그러니까 표를 돈 받고 다시 파는 거라는데? 양도반, 양도 저기가?
응.
되팔림이네 그러면. 뭐야? 어차피 그 사람들 안 온, 안 와가지고 그 아마 취소표로 풀릴 텐데 가만히 그 기다리면은. 왜 그러냐? 안병웅이가 일하는데 왜 자기네들 돈을 가려 가져가려고 그래? <clears throat> 미쳐가지고. <clears throat> 음, 왜 그런데? 되게 화가 많이 나셨는데 이게. <laughs> 오늘 뭐 했냐면 오늘 그 디제이 형이랑 합주하다가 그 누나 이제 공연해가지고 누나 공연 좀 보다가 그렇게 했어요. 오늘 아침에 옷 좀 보다가 형이랑 같이 하... 전남 여수에서 간대요. 온대요. 전남 여수? 거짓말 같은데? <clears throat> 죄송. 아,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그 유스, 유스 호스텔 친구들 아, 아시나요? 혹시 이번에 게스트로 오는? 엠디 아마 있을 것 같고, 그 유스 호스텔 친구들 되게 멋있으니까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. 드레스 코드는 그 아까 얘기 생각해봤는데 이제 바지를 이제 바지를 사사를 입고 오시는 게 어떠신지. 제가 지금 사사를 입고, 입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바지를 아니면 바지를 세깅해서 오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<clears throat> 바지를 다 같이 좀 이렇게 세깅을 해서 오면은 질질 끌리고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. 장난이 아니고 진짜로 하는 말이에요. 그냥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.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. 옆 사람들이랑 바지 서로 올려주는. 쉣. 진짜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겠네요. 좋은데요? <clears throat> 안병부터 세깅 하심. 저 세깅 엄청 엄청 하는데요. 공연 음란죄. 왜 공연 음란죄야? 보이지가 않는데. 화나게 하네. <clears throat> 전실 쫄쫄 입고 사사. 쉣. 재밌겠다. 어디까지 내려야 세깅 인정해주냐고요? 뭐 골반 바로 밑에? 줄 서서 바지 접고 옮겨주면서 떼창하기. 팬티는 색을 왜 맞춰야 팬티가 안 보일 텐데. 제가 래퍼처럼 입을 테니 제가 래퍼 여자친구처럼 입으라고요? 오케이.
<laughs> 대걸레질을 할 필요가 없, 없겠대요. 우리가 바지로 다 닦을 거니까. 나쁘지 않지. 친환경. 머리 언제 바꾸냐고요? 곧, 곧 바꿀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이렇게 준비하고 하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이렇게 짰는데 되게 재밌게 만들고 있, 있거든요. 엄청 오고 싶은 공연을 만들고 있어요. 일단은 그 뭐야 유튜브에 있는 트랙들은 다 할 것 같고, 유튜브에 있는 곡들은 다 할 것 같고, 어... 음. 아무튼 뭐 여기저기 하지 않을까? 음. 네. 네, 제가 그 뭐지 오늘 이게 뭐, 뭐 뭐야 쇼핑을 좀 하다가 옷 좀 보다가 깨달은 사실이 제가 머리를 이렇게 자르니까 너무 애 같, 애 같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를 아무튼 바꿀 것 같은데 굿즈는 뭐 할지는 정해진 것 같고, 내가 생각했을 때 뭐 아직 확정인지는 잘 모르겠고 <clears throat> 편지 써가면은 뭐 당연히 받지요. 아 맞아요. 제가 지금 뒷머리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뒷머리도 자를 거고, 최근에 머리를 자르긴 했는데 아무튼 왜? 음, 아무튼 아, 사인 뭐 가능한 하는 한 다 하지 하, 하지요.
그러게요. 콘서트 너무 기대되네요. 그리고 뭐, 뭐 할까? 뭐, 뭘 알려줄까? 그냥 유튜브에 있는 곡은 다 할 것 같고 여기까지밖에, 일단 여기까지만. 저 오빠 스무 살 되자마자 뭐 했어요? 저는 스무 살 되자마자 친구랑 술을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단콘 때? 몰라, 아직 뭐 입을지는 아직 안 정했어. 거의 한 달 정도 남지 않았나? 한 달 조금 안 되게? 카키형 게스트 아니에요, 이번에. 아, 카키형 오늘 생일이었는데. 생일 한 시간밖에 안 남았네. 멋쟁이 신사 할 것 같아요. 멋쟁이 신사 나가신다. 길이 길이 비켜라. 사선은 아니고 그냥 약간 좀 뭐 와이드한 바지 좀 입고 오면 좋지 않을까? 다 같이 그 이천, 이천 년대로 돌아가는 거야. 영상이 좀 끊기나요? 또비는 잘 입고 그 약간 와이드한 바지가, 큰 바지가 좀 따뜻하지 않을까? 그래도 비교적 추울 것 같은데 밖에 있으면 엄청 춥더라고요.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, 어제는 진짜 추웠고. 으! 지금, 지금 입고 있는 건 후드티가 아니고요. 티, 후드티처럼 보이게 해놓은 옷이에요. 아무튼 뒤지게 춥더라. 조심해.
발라클라바? 발라클라바를 쓰고 온다고? 발라클라바는 다 사야 될 것 같은데. 네, 후드티 아니고요. 여기 이거 따로 이거 따로요. 그래, 감기 조심하세요. 주변 사람들 왜 이렇게 하품이 나오냐. 주변 사람 다 감기 걸렸더라. 회사 사람들도 그렇고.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머리에, 아 머리래. 그 옷의 완성은 머리, 머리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이쪽이 이제 별로면은 머리보도 별로더라고. 지금 약간 그런 상태라 요즘에 계속 모자를 쓰고 다니고 있어요. 저는 이제 감기를 잘 걸리지 않는, 저는 이제 다음 인류로 도약할 새로운 버전의 호모 사피엔스라서 단발로 자르고 최양락이 됐다고? 최양락 씨 왜 좋은데. 신인류예요. 사사 입으면 얼마나 마른 거냐고. 사사는 저 두 명 들어가요. 죄송한데.
원피스 사사랑 다를걸?
어?
남자 사사랑 그거는 어.
아, 달라요?
허리 사십사 인치.
저는 근데 거의 여자 아이돌 몸무게가, 여자 아이돌 몸무게를 보유하고 있어요. 인정? <laughs> 제가 만약에 여자 아이돌 몸무게였으면 꽤 괜찮은 그, <laughs> 그거였을걸요? 그래서 제가 키도 있고 너무 말랐었는데 일부러 한 게 아니고. 연우 형 들어왔다.
연우요?
네.
Boy Division 콘서트 드레스 코드 그 아무튼 큰 바지 입고 오세요. 지금 사십구 킬로그램 아니고요. 밥 먹었고요. 저 형이랑 저 형도 이제 저랑 저보다 덜 먹는 것 같은데 저는 잘 안 찌는 태-, 체질인 것 같아요. 저 지금 회사에서 합주하고 있어요. 지치 형이랑. 수업 야, 어, 아니, 그렇고 저희는 이제 가봐야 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